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여기는 그 삼척시 그 해변 새천년도로 바닷가의 새천년도로를 타고 저는 지금 자 이렇게 그 바다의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지금 질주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보고 있는데 정말 예, 굉장히 시원하네요, 바닷바람이. 자, 오늘 그 지금 그 날씨가 약간 이렇게 그 흐려 있습니다. 흐려 있는데 아주 그 놀기는, 시원하게 놀기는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길 옆에 사람들이 차를 이렇게 대놓고 쉬엄쉬엄 앉아서 그 여러분들이 그 쉬는 모습도 이렇게 많이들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앞에 보이시는 것은 자, 이 뭐 그 호텔인 것 같습니다. 호텔인데 호텔이 뭐 영업을 안 하는 건지 호텔 바깥에 지금 그 외벽들을 보니까 좀 많이 그 부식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새천년도로의 그 이 지금 볼 수 있는 그 유리관 다리를 지금 그 설치 중인 것 같아요. 지금 뭐 한참 이 공사 중에 있는 것 같고, 그 여기가 그 소망의 탑입니다. 소망의 탑에다가 유리를 깔아서 유리판기를 만들려고 지금 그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새천년도로에 들었으니까 굉장히 그 시원하네. 바람이, 예, 엄청 시원합니다. 엄청 시원하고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계속, 자, 새천년도로를 타고 고고싱.
강원도 산불 방지 대책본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.
그쵸. 바람이 불고 이렇게 그 날이 건마른 날에는 불똥만 튀겨도 요즘 그 전국이 불 때문에 굉장히 그 몸살을 앓지 않고 있습니까? 지금 요전에 그 울산 쪽인가 그쪽에서도 지금 불이 나가지고 헬기가 뭐 군용 헬기하고 일반 산림청 헬기들이 한 20대가 동원이 돼서 산불 진화를 했다고 합니다만, 자, 건조한 날씨일수록 우리가 쓰레기 하나라도 버려서 안 되고, 자, 불조심, 하다못해 쉬운 말로 남자들은 그 담배 뿔 서부터 여러 가지 그런 그 불조심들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그 느낌이 듭니다만, 자, 여기에는 지금 음악공원인 것 같습니다. 음악공원인데, 이게 공원은 공원인데 해변도로에 있는 그런 그 공원인데, 자, 이게 무슨, 조각공원. 예, 해변도로를 끼고 있는 그 조각공원입니다. 여기 조각공원인데, 자, 여기에서는 뭐 삼척시에서 음악 하시는 분들이, 자, 지금 그 관광객이나 피서객들을 시험을 해주기 위해서 잘 쉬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음악도 들려주고 있습니다. 예, 요즘 뭐 지방마다 어딜 가도, 예, 어딜 가도 다 그 지방에 음악하는 공연단들이 있어가지고 참 그 좋은 모습이 아닙니까? 지나가시는 분들도 잠시 앉아서 음악도 듣고 즐기면서 이렇게 그 또 피로를 풀고 갈 수 있는 그런 그 좋은 계기라고 저는 그 봅니다. 근데 지금 바람이 불어서 굉장히 시원해요. 바닷바람이 엄청 시원합니다. 지금, 자, 또 여기서 잠시 잠깐, 여기서, 자, 바다의 풍경을, 바람을 맞으면서 시원하게 한번 더 여러분들과 바다 광경을 한번 확 트인 곳에서 다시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해변도로에 정말, 해변도로를 정말 잘 갖고 온 것 같습니다. 파도를 보니까 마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. 자, 이게 삼척 해변도로, 바람이 많이 불고, 파도가 바위에 와서 부딪혀서 깨어지는 모습이 또 옥구슬통이 흐트러지는 그런 그 광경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동해바다가 가장 유명한 게 굉장히 깨끗하다는 점, 청정지역이라는 그런 그 바다가 아니겠습니까? 그렇게 그래서 그 피서 처리되면 그 전국의 피서인들이 이 동해바다를 굉장히 그 많이들 찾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고 합니다. 자, 시원합니다. 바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. 자, 이런 바닷가 연인들하고 걸어보는 것도 굉장히 그 좋을 듯 싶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것은 바다를 지키는 해경 군인들 그 초소가 보이기도 합니다. 초소가 보이기도 하고, 여기는 앞에서 바다를 비춰주는 그 조명이 이렇게 또 앞에 외롭게 한 대가 달랑 서 있습니다. 자, 이 돌 사이와 사이에 파도 치는 걸 한번 보십시오. 자, 멋있지 않습니까? 아름답지 않습니까? 자, 저는 그 한 번씩 이렇게 갇혀 있다가 이렇게 나오면 바다를 보면 모든 그 잡념이 다 사라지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지금 우리 어머님을 지금 그 코로나로 인해서 잃은 지가 지금 며칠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어머님에 대한 그 그리움도 많이 남아 있고, 그래서 생각이 날 때마다 다 매일같이 울 수도 없고, 그래서 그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그 주로 이제 바다나 산을 주로 이렇게 찾아와서 제 마음의 위로를 받고 가곤 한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들, 어떠신지, 자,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바다를 보면서 한번 많은 생각을 한번 해보고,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들을 다 잊어버리시기 바라면서, 자, 이 영상도 여기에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자, 또 다음에 좋은 곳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이 동해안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바다는 정말 어머님 품처럼 넓고 아름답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